할렐루야. 사순절 서른여섯 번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성령을 믿습니다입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성령을 믿사오면은 성령의 역할을 받아들이며 성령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나의 삶으로 성취하겠다는 매우 중요한 고백입니다. 성령님은 제삼위로서 우리 안에 회개의 역사를 이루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에 관해 가르쳐 주시면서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양심을 깨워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인정하며 돌이켜 구원에 이르도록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라고 자신의 체험을 고백했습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회개는 단지 책임감을 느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벗어나 거듭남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역, 역시 무엇보다 먼저 회개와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머뭇거리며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성령을 받으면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출발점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성령의 열매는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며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게 합니다. 성령님은 죄에서 돌아서게 도우실 뿐 아니라 믿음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실천하게 이끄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온전한 사랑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이르게 하십니다. 회개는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성령님과의 지속한 동맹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우리의 회개의 길을 걸을 때마다 새 힘을 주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로써 우리는 회개로 거듭나며 성화된 삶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성령을 믿사오며는 성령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믿음으로 성화의 길을 가고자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죄를 깨달아 회개로 이끄시고 거룩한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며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 성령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부족하다고 느끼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는 귀한 불꽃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